안녕하세요, 스파이더틴팅입니다. 오늘은 GENESIS G 팔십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가죽 코팅 작업, 피피에프 작업, 블랙박스 작업 진행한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썬팅은 존슨 썬팅의 엑스알 등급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존슨 썬팅의 엑스알 등급 같은 경우는 이 존슨 대리점 중에서도 프리미엄 대리점으로 인정받은 시공력을 인정받은 업체에서만 취급할 수 있는 존슨 최상위 등급 필름인데요. 저희 스파이더틴팅 역시 프리미엄 존슨 대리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엑스알 필름까지 깔끔하게 시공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면에 삼십오 퍼센트, 측면과 십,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을 진행해드렸습니다. 비반사 비금속 필름 제품이지만 아주 약간의 반사감을 가지고 있는 필름이시고요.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삼십오 퍼센트 농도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같이 진행해드렸습니다. 제품은 기온쿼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진행해드렸고요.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같이 가죽 코팅 진행해드렸습니다. 피피에프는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도어 엣지 부분, 가장 기본적인 컵 엣지 부분 작업을 진행해드렸고요. 유리막 코팅 함께 진행해드렸습니다. 시공해드린 제품은 티타늄 코팅제 브이투 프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고요. 어, 차량 도장면에 전부 다 코팅을 입혀서 차량 유지 관리하시기에 편하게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GENESIS G 팔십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신-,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